유튜브 친구들 유하! 양제리예요. 오늘도 반반의 유치원 챕터 사를 맛볼 수 있는 미리 보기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소희연님의 영상 같이 볼까요? 오, 챕터 삼에 나오는 비밀의 방에 악마 반반과 반발리나가 앉아 있습니다. 자, 챕터 삼의 마지막 장면으로 시작하는 이번 게임. 자, 저렇게 점보저씨랑 스팅어 플린이 싸우고 타르타 오필라버드가 떨어지면 오필라버드가 따라서 내려가죠. 자, 그리고 주인공은 다음 문으로 가는데 이때 베이비 오필라버드도 함께 갑니다. 자, 쭉 가서 승강기를 타고 같이 아래로 내려가면 챕터 사가 시작하죠. 아, 베이비 오필라버드는 어려서 그런지 엄마 아빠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주인공이 옆에 있으니까 따라오는 느낌도 들어요. 자, 같이 내려가서 움직이는, 오! 뭐야? 반발리나가 바로 앞에 앉아 있습니다. 오, 계속 주인공을 쳐다보는데 아무 짓도 하진 않아요. 자, 버튼 드론으로 누르고 옆에는 우르르의 그림이 있고, 자, 왼쪽 버튼도 드론으로 누릅니다. 오, 와, 웃는 거 너무 무서운데? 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이렇게 쳐다보면서 따라다니는 게 좀 무섭네요. 얼굴이 따라다니는 게. 자, 어, 여기는 스팅어 플린을 볼 수 있는 지하로 내려가는 공간 같이 생겼어요. 오, 가면 또 스팅어 플린이 있으려나? 쭉 내려갑니다. 아, 여기는 타마타키랑 차마타키가 있네요. 와, 이게 조금씩 다르네. 아, 잠깐. 주인공이 바로 후진합니다. 아, 싸울 생각도 없어. 그냥 바로 빠꾸합니다. 자, 바로 도망가는 주인공. 주인공이 바로 뒤로 가서 다른 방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납납의 그림이 있네요. 오, 천장에 납납이 붙어 있습니다. 어, 뒤로, 뒤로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쫓아온다. 오, 도망가, 도망가. 아! 자, 바로 잡혀버렸고, 오! 악마 반반이랑 그냥 반반이 있습니다. 야, 바로 쫓아오는데? 어, 근데 뭔가 추격전을 하는 느낌이 아니라 어, 잠깐 얘기 좀 합시다 이런 느낌으로 오는 <laughs> 그런 속도예요. 굉장히 천천히 걸어오고 있습니다. 아, 주인공 그냥 뒤에 엄청 쳐다보면서 천천히 앞으로 가는데, 아, 이거는 추격전이 아닌 것 같은데 진짜?
같이 이거 그냥 산책하는 거 아니야? 오, 악마 반반 웃음소리 들리고, 어, 판자 주인공이 바로 빼버립니다. 자, 문 열고, 어? 바로, 바로 다음 스테이지. 잠깐만. 아, 저게 뭐야. 캡틴 피들스가 엄청 이상한 모습으로 쫓아오고 있어요. 아, 이게 근데 챕터 삼에서 봤던 맵이랑 움직이는 게 비슷하죠? 오, 오, 몸이 꺾인 건 좀 무섭다. 자, 원래 저기서 타르타 오필라 버드가 이렇게 쫓아오는 건데 여기서는 캡틴 피들스가 <laughs> 저렇게 날갯짓을 하면서 쫓아옵니다. 아, 아, 이거 좀 웃기게 생겼는데 캡틴 피들스가? 아, 크기도 작아가지고 너무 웃긴데요, 이거? 아, 계속, 계속 날갯짓을 하면서 쫓아오는 캡틴 피들스. 베이비 오필라 버드한테 뭐 딱히 무슨 일도 없을 텐데 쫓아오네. 자, 주인공 계속 뺑뺑 돌면서 도망가는데 얘도 아까 반반처럼 오! 오, 그래도 잡혔네. 와, 속도가 되게 느려서 안 잡힐 줄 알았어요. 오, 이거는 캡틴 피들스인데 조금 큰 캡틴 피들스 같죠? 아, 이거 설마 챕터 삼에서 나왔던 점보저씨. 아, 그거랑 너무 비슷하네.
Are you all right? I managed to save you. Captain Fiddles locked me in this room.
오, 스팅어 플린이 캡틴 피들스한테 잡혔다고 하네요.
Try using the drone and the buttons to open the door.
스팅어 플린 크기면 캡틴 피들스한테 당할 수가 없는데? 자, 우선은 드론과 버튼을 이용해서 문을 열어보라고 하니까 주인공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문을 엽니다.
Sorry, you've seen too much.
아니, 문을 열었더니 잡힐 필요가 있다고?
You need to be caught.
어, 잠깐만.
Why are you running away?
저 작은 거 <gasps> 저게 스팅어 플린이라고?
We're friends.
아, 스팅어 플린이 너무 작아졌어요. 완전 미니 스팅어 플린이 됐네. 아, 얘도, 얘도 너무 웃긴데 근데? 캡틴 피들스처럼 총총총총 쫓아왔는데 너무 작아요 진짜. 아, 저 정도 크기면 캡틴 피들스한테 잡힐만 했다 진짜. 자, 근데 도, 주인공이 도망갈 곳이 없어서 여기를 계속 빙빙 도는 것 같죠? 근데 저기가 지금 막혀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저기 깜깜한 데로 피하면 될 것 같은데 막혀있는 건가? 왜 저기를 안 가니? 아니면 주인공이 얘 갖고 노는 거 아니야? <laughs> 이 정도면? <laughs> 엄청 여유롭게 뒤를 쳐다보면서 피하고 있는 거 보면 주인공이 미니 저 스팅어 플린 가지고 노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아, 이제 여기 맞네. 여기 도망가는 곳 있네요. 이렇게 쭉 도망갑니다.
어, 여기 케이크가 있고, 오, 스팅어 플린 그림도 있고, 아, 계속해서 색다른 곳으로 도망가는데, 미, 미니 스팅어 플린한테, 어? 어, 뭐야? 크기가, 와, 뭐야? 스팅어 플린이, 커진 스팅어 플린이 점점 등장합니다. 와, 엄청 커졌는데 또? 어, 뭐, 미니 스팅어 플린보다 훨씬 훨씬 커졌어요. 근데 이게 챕터 투에 나오는 마지막 부분이랑 뭐 거의 똑같죠? 반발리나가 쫓아오는 거랑 해서 점보 아저씨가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아가지고, 어, 여기 막는 것까지. 이거 그냥 그 역할을 이제 스팅어 플린이 다 맡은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laughs> 어, 여기는 좀 참신함이 부족했네. 아, 근데 여기 막고 있는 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피해? 이거 어떻게 가라고? <laughs> 어, 이대로 잡히고 일어났는데, 어, 뭐야. 미니 스팅어 플린이 쓰러져 있는데? 여기 상자가 이렇게 있고, 어, 얘는 아까 저 잡아놓고서는 뭐 잘못 잡았나? 뭘 잘못 먹었나? 아, 뭐 주인공 너 냄새나니? 너 <laughs> 뭐 쟤 냄새 질식했어 쟤? <laughs> 어, 쓰러져 있고 쟤는 눈을 뜰 생각을 안 합니다. 오, 갑자기 경고음이 들리고, 와! 거대 스팅어 플린이 나왔습니다. 아, 제가 공격한 건 줄 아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타임 슬립 했는데요? 갑자기 도르마무 해버렸는데? 오, <laughs> 아까 도망쳤던 그곳이랑 거의 뭐 똑같은 곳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미니 스팅어 플린은 계속 총총총총 쫓아오고 있고, 어, 주인공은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계속 여기를 돌고 있네요. 아, 얘는 여기 가운데 점프를 못하나 보다. 계속 옆에만 도네. 그럼 여기 위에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 이 정도면 진짜 주인공이 저 쪼꼬미 스팅어 플린 가지고 노는 거야. 어? 누가 봐도 이거 잡힐 수가 없는 그런 구조잖아. 아, 계속해서 똑같은 곳을 도망가는 주인공. <laughs> 제 다리가 짧아가지고 청청청 오는데, 아, 이게 주인공이, 주인공이 그냥 몸을 대줬네. 아, 여기는 뭐야? 캡틴 피들스들이 있습니다. 아, 야, 계속 쫓아오는데. 어, 이쯤 되면 좀 안쓰럽다. <laughs> 아, 이렇게 끝이라고? 이번 영상은 공포게임보단 귀여운 힐링게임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유바!